안녕하세요 여러분, 먼지예요. 오늘은 제가 간장새우를 만들어 봤어요. 어떻게 만들었냐고요? 한번 보실래요? 그럼 우선 새우 봉다리를 까주고 깡깡한 새우를 물에 넣어서 해동시켜 줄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은 간장 재료를 만들 거예요. 따라오세요.
때껄룩이.
양파를 얍, 얍, 얍. 대파도 얍, 얍, 얍. 썰어요. 한 번 더 써세요. 아, 마늘은 통째로 넣을 거라 그냥 둬도 돼요.
때껄룩이.
물이요, 솟아나세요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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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간장아, 너도 나오렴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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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이제 맛술도 넣어줄 거예요. 두 스푼 넣어주시면 돼요. 끝! 설탕도 두 컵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. 단 거 좋아하시면 더 넣으셔도 되고요. 후추도 넣어주고 멸치액젓도 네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. 재료여 나타나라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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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아, 고추도 대여섯 개 넣어주시면 돼요. 불을 켜주세요. 그리고 이제 기다리면 돼요. 어, 다 됐겠다. 김이상궁! 김이상궁! 어서 빨리 먹어봐요. 빨리 먹어봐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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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안 먹고 뭐해요? 빨리 먹어요. 어떤 맛이야? 막 맛있어요? 어, 나도 먹고 싶다. 못 먹어서 한이네, 고양이라.
때껄룩이.
이제 해동한 새우에 물을 버릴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새우요, 다 까지세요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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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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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손질된 새우요, 간장과 하나가 되거라. 우리 우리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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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휴, 이제 완성했어요. 이렇게 제가 간장새우를 만들었어요. 만드는 건 정말 쉬웠어요. 여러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하루 정도 숙성하고 먹으면 돼요. 아, 쿠키 있어요. 새우를 손질하고 있는 난 때껄룩이다. 그렇다. 영상 뒤에는 언제나 수많은 노가다가 숨어있다. 쿠키를 찍고 있는 이유는 새우를 손질하다 보면 여기 가운데 보이는 검은색, 이것이 보일 것이다. 이건 새우 똥이다. 가운데를 쓱 오려서 쭉 뽑아내야 한다. 안 그러면 정말 비리다. 그럼 이만 티티.